더불어민주당 우리 진성준 정책위 의장님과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의원들입니다. 어, 코레일 어, 철도 노조가 어, 파업을 지속해 왔었는데요. 어, 국가 내란 사태 때문에 저희 이제 국토위 위원들 중심으로 코레일과 지속적으로 어, 대화를 좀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비상 상황에서 어, 파업을 계속하는 것에 대해서 어, 또 노조의 요구 사항도 있고 어, 해서 저희들이 또 요구도 있고 그래서 계속해서 대화를 해오던 중에 어, 더 이 상황이 지속되면 국민 불편을 너무 가중시킬 것 같다 이런 판단에 의해서 어, 당 지도부도 나서, 나서서 가지고요. 어제 그저께 저희 이재명 대표님 또 진성준 정책위장님, 문진석 우리 국토교통위원회 민주당 정조위원장님 또 국토위 소속 몇 분 의원님들과 함께 파업 중인 철도노조를 방문해서 노조의 요구사항도 듣고 저희가 갖고 있는 우려도 좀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레일 노사 간의 교섭이 중단된 상태였었는데 저희가 그 이후에 어제 맹성규 국토위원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국토부 관계자들도 만나고 노조도 만나고 사측도 만나서 적극적으로 좀 중재를 해왔습니다. 그 결과 다행스럽게 오늘이 파업 칠 일째로 알고 있는데요. 다행히 이제 좀 전에 타결이 되어서 파업이 이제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파업 중단에 대해서 환영하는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철도 파업 중단을 크게 환영합니다. 일주일째 이어져 오던 철도 파업이 삼십 시간에 가까운 밤샘 마라톤 협상 끝에 전격 종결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가적 혼란 속에서 국민의 불안과 시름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게 됐다는 점에서 국민과 함께 철도 파업 중단을 크게 환영하며 노사 양측의 대승적 결단에 크게 감사드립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이틀 전인 구일 진성준 정책위 의장, 문진석 국토교통정조위원장, 윤종건 원내대변인, 박해철 대외협력위원장, 이현희 국토교통위원 등과 함께 파업 중인 전국 철도노조 집행부를 찾아 정부 및 사측과의 적극적인 중재를 약속하며 파업 사태를 조속히 해결해 줄 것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중재에 나설 테니 국가적 혼란 속에서 국민 불편이 가중되지 않도록 노동조합이 보다 진일보한 자세로 노사협상에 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재명 대표의 당부에 따라 맹성규 국토교통위원장을 비롯한 민주당 소속 국토교통위원들은 어제 본회의가 진행되는 중에도 정부 측, 사측, 노조 측을 차례로 만나 코레일 경영 개선과 철도 공공성 강화, 안전 및 처우 문제 개선 등을 약속하며 적극적인 중재에 나섰습니다.
이 같은 민주당의 적극적인 중재 노력에 힘입어 정부 측도 성의 있는 자세로 임했고 노사 양측이 십 일 저녁부터 본격 협상에 임한 결과 오늘 오전에 전격적으로 협상 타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민주당은 비상계엄 사태로 인한 국가적 혼란을 조속히 끝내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는 한편으로 이번 철도 파업과 같은 민생 의제와 민생 현장을 적극 발굴하여 국민적 불안을 해소하고 민생이 잘 영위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더불어민주당.
잘 아시는 것처럼 내란 사태 이후 이 사태를 정치적으로 종식하기 위한 대통령 탄핵이 강력하게 추진되고 있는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급박하고 급격한 그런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 곳곳의 민생 현장 또 갈등 현장은 여전히 문제를 앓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러한 정치적 급변 상황 속에서도 민생 현장 또 갈등 현장을 놓치지 않고 원만하게 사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민주당의 자그마한 노력으로 철도 노조의 파업이 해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노사가 화합하는 가운데 노동 환경 또 노동 처우 문제가 개선되고 또 코레일의 경영 상태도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대의를 위해서 큰 자세로 협상에 임해 주시고 또 타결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